여러분, 종이컵 전화기를 만들어 본 적 있나요? 종이컵 전화기를 대고 한쪽에 이야기를 하면 실을 타고 소리가 전달되어서 다른 한쪽에서 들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종이컵 두 개를 이어주는 실이 끊어지면 어떻게 될까요? 소리를 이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한쪽에서 이야기해도 들을 수 없어요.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과의 사이가 끊어져 있다는 것을 아나요? 바로 우리 죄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없고 나아갈 수 없게 되었어요. 그런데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이어주는 분이 계세요. 바로 예수님이에요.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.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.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다시 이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. 여러분도 예수님의 이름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피가 생각나는 빨간색 털실로 종이컵 전화기를 만들어서 꾸며보세요. 예수님은 당신을 많이 많이 사랑하십니다.